타이거즈 가족 여러분, 광주의 호랑이들, 지금 스크롤을 멈추고 잠시 숨을 고르세요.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의 깊은 곳에서 그 어느 때보다 거대한 파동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변화가 아닙니다. 우리 심장을 뒤흔들고 미래를 뒤바꿀 세 가지 충격적인 소식이자 우리 타이거즈의 운명을 가를 중대한 전환점입니다. 오늘 우리는 전대미문의 kbo 징계 소식부터 시작해 팀의 영원한 프랜차이즈 스타의 감동적인 귀환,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주역이 될 젊은 호랑이의 뜨거운 도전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격동의 순간들을 여러분과 함께 파헤쳐 볼 것입니다. 과연 이 격동의 파고 속에서 우리 타이거즈는 어떤 모습으로 새 역사를 써내려갈까요? 영원한 라이벌 팀들은 이 소식에 어떻게 반응하며 우리의 약점을 노리고 있을까요? 이 모든 궁금증을 지금부터 함께 풀어보시죠.
그 시작은 모두를 경악하게 만든 KBO의 중징계 발표였습니다. 며칠 전, 아니 정확히 말해 최근 KBO는 프로야구 팬들의 신뢰를 송두리째 흔들고 리그의 근간을 해치는 행위에 대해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 메시지의 중심에 우리 KIA 타이거즈의 전 수뇌부가 있었습니다. 소문은 무성했지만 그 실체가 드러났을 때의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KBO가 발표한 내용은 그야말로 날벼락과도 같았습니다. 장정석 전 단장은 영구 실격이라는 초유의 징계를 받으며 kbo 리그에서 영원히 퇴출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불명예스러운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이 소식은 단순한 한 개인의 퇴출을 넘어 구단의 운영 방식과 프로페셔널리즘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했습니다. 그가 몸담았던 타이거즈 구단은 물론 리그 전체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운 사건이었습니다. 영구 실격이라는 단어는 수십 년 kbo 역사 속에서도 극히 드물게 사용되는 단어로 그만큼 이번 사안의 심각성을 방증하는 것이었습니다. 팬들은 배신감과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고 광주의 뜨거운 열정은 한순간 싸늘하게 식어버리는 듯 했습니다.
이어 김종국 전 감독에게는 50경기 출장 정지와 80시간의 사회봉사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50경기라는 징계는 정규 시즌의 거의 절반에 가까운 기간 동안 팀을 지휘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전술적인 공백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리더십의 부재라는 치명적인 타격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한 팀을 이끄는 사령탑의 부재는 선수들에게 혼란을 야기하고 경기 운영에 있어 예상치 못한 변수를 불러올 것입니다. 특히나 감독이라는 자리는 단순히 경기를 지휘하는 것을 넘어 선수단 전체의 정신적 지주이자 구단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이기에 그의 공백은 팀의 사기에 심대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80시간의 사회봉사 명령 또한 단순한 형식적인 처분이 아니라 자신의 과오를 반성하고 사회에 봉사하는 의미를 담고 있어 그 무게감이 남다르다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봉중근 코치에게는 40시간의 사회봉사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코치진의 일원으로서 팀에 미치는 영향 또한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기에 이 또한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징계였습니다. 이러한 KBO의 중징계는 우리 타이거즈에게 엄청난 후폭풍을 불러왔습니다. 당장 팀의 리더십 공백은 물론 선수단 내부의 동요와 혼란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전술적인 측면에서는 감독의 부재로 인해 경기 운영의 유연성이 저하될 수 있으며 코치진의 역할 분담에도 변화가 불가피해졌습니다. 이는 시즌 초반 팀의 전력 안정화에 큰 어려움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사랑하는 팀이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에 휘말렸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큰 상처와 함께 실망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KBO의 강력한 의지를 통해 리그의 투명성과 공정성이 한층 강화될 것이라는 기대감 또한 품게 됩니다. 이처럼 타이거즈의 2024 시즌은 시작도 전에 거대한 암초에 부딪히며 그 어느 때보다 험난한 항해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우리 타이거즈 가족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그리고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깊이 고민하게 만드는 충격적인 서막이었습니다.
하지만 절망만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두운 먹구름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이, 아니 광주를 비추는 거대한 태양과 같은 존재가 다시금 우리 곁으로 돌아왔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타이거즈의 영원한 프랜차이즈 에이스, 살아있는 전설 양현종 선수가 타이거즈 유니폼을 입고 마운드에 설 수 있게 되었다는 감격적인 소식입니다. 타이거즈 가족 여러분, 그의 이름을 듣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수많은 루머와 우려 속에서도 양현종 선수는 기아 타이거즈와 2 더하기 1년 총액 45억 원이라는 조건에 다시 한번 계약하며 그야말로 살아있는 전설의 위용을 과시했습니다.
45억 원이라는 금액은 그의 가치를 입증하는 동시에 타이거즈 구단이 그에게 거는 기대와 신뢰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금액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는 돈만 좇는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광주를 사랑하고 타이거즈 팬들을 사랑하며 팀에 대한 변치 않는 충성을 보여준 진정한 영웅입니다. 그는 메이저리그 진출의 꿈을 잠시 접고 돌아왔을 때도, 그리고 이번 재계약을 통해서도 오직 타이거즈 유니폼만을 고집했습니다. 이는 오늘날 프로스포츠에서 보기 드문 가슴 뭉클한 로열티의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양현종 선수의 복귀는 앞서 전해진 리더십 공백과 팀의 혼란이라는 어두운 소식 속에서 한 줄기 희망이자 팀 전체에 불어넣는 강력한 활력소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의 존재는 단순히 에이스 투수 한 명의 복귀를 넘어섭니다. 그가 마운드에 오르는 순간 선수단 전체는 물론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를 가득 메운 수만 명의 타이거즈 가족들에게 엄청난 에너지와 자신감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어린 투수들에게는 든든한 멘토이자 롤모델이 되어줄 것이며, 베테랑 선수들에게는 다시 한번 뭉쳐 전진할 수 있다는 용기를 줄 것입니다. 그의 노련한 경기 운영 능력과 위기 관리 능력은 중요한 고비마다 팀을 구해낼 것이며, 그의 승리를 향한 뜨거운 열정은 동료들에게 전염되어 팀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전술적인 측면에서 양현종 선수의 재계약은 선발 로테이션의 안정화에 절대적인 기여를 할 것입니다. 그는 매 시즌 꾸준히 두 자릿수 승수를 기록할 수 있는 리그 최정상급 선발 투수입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상대팀 타자들에게는 큰 부담으로 작용하며 우리 팀에게는 매 경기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줍니다. 젊은 투수들이 성장할 시간을 벌어주고 불펜 투수들의 과부하를 줄여주는 역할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는 단순히 공을 던지는 투수가 아닙니다. 그는 타이거즈의 역사이자 정신이며 승리의 상징입니다. 여러분은 양현종 선수의 복귀가 우리 타이거즈에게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십니까? 그의 존재가 팀 분위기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그의 재계약은 우리 타이거즈가 겪고 있는 혼돈 속에서 가장 강력하고 긍정적인 발전의 한 페이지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처럼 전설의 귀환은 우리 타이거즈 가족들에게 다시 한번 우승을 향한 꿈을 꾸게 만들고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강한 믿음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와 기회는 언제나 함께 찾아오는 법입니다. 리더십의 공백과 전설의 귀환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 우리 타이거즈는 또 다른 중대한 변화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팀의 핵심 전력이었던 박찬호 선수가 다른 팀으로 이적하면서 주전 유격수 자리에 새로운 주인을 찾아야 하는 숙제가 던져졌습니다. 이 공백은 단순한 선수 한 명의 빈자리가 아닙니다. 내야 수비의 핵이자 공격 흐름의 시발점이 되는 유격수는 팀 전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포지션입니다. 박찬호 선수의 이적은 많은 타이거즈 가족들에게 아쉬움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호랑이가 비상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그 기회를 잡기 위해 뜨거운 땀방울을 흘리고 있는 젊은 호랑이가 있습니다. 바로 타이거즈의 내야수 박민 선수입니다. 박민 선수는 박찬호 선수의 이적으로 생긴 주전 유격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그 어느 때보다 필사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오키나와 전지훈련 캠프에서 그의 투지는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그는 수비는 물론 자신이 약점으로 지목되었던 타격 능력 향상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오키나와 캠프의 뜨거운 태양 아래 박민 선수는 방망이를 휘두르고 또 휘두르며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는 주전 유격수 자리를 향한 강한 열망과 함께 타이거즈의 미래를 짊어질 각오가 읽힙니다.
유격수라는 포지션은 야구에서 가장 중요한 수비 위치 중 하나로 꼽힙니다. 넓은 수비 범위와 안정적인 송구 능력, 그리고 팀의 공격 흐름을 끊지 않는 타격 능력까지 겸비해야 하는 만능 포지션입니다. 박민 선수는 그동안 백업 멤버로서 자신의 잠재력을 조금씩 보여주었지만, 이제는 주전으로서 더 큰 책임감과 함께 자신의 기량을 만개해야 할 때가 온 것입니다. 그의 타격 능력 향상은 팀의 전체적인 공격력을 끌어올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주전 유격수로서 안정적인 수비는 기본이고 중요한 순간에 한 방을 날려줄 수 있는 타격 능력까지 갖춘다면 우리 타이거즈의 전력은 한층 더 강화될 것입니다.
박민 선수의 도전은 단순한 개인의 성장을 넘어 우리 타이거즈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신호탄이 될 수 있습니다. 양현종 선수와 같은 베테랑의 존재가 팀의 중심을 잡아준다면 박민 선수와 같은 젊은 선수들의 성장은 팀의 활력과 미래를 책임질 것입니다. 이는 타이거즈가 과거의 영광에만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인재를 발굴하고 육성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타이거즈 가족 여러분, 과연 박민 선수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주전 유격수 자리를 꿰찰 수 있을까요? 그의 뜨거운 노력과 열정이 과연 2024 시즌 우리 타이거즈에게 어떤 클라이맥스를 선사할지 그의 성장에 주목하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야 할 것입니다. 그의 성공적인 도약은 팀의 오랜 염원인 VU12 달성에 중요한 퍼즐 조각이 될 것이며, 이 모든 변화 속에서 타이거즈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한 줄기 빛이 될 것입니다.
광주의 호랑이들, 타이거즈 가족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마치 한 편의 드라마와도 같은 우리 기아 타이거즈의 격동적인 스토리를 함께했습니다. 그 시작은 KBO의 전례 없는 중징계 발표로 인한 충격과 혼란이었습니다. 장정석 전 단장의 영구 실격, 김종국 전 감독과 봉중근 코치에 대한 50경기 출장 정지 및 사회봉사 명령 등 이 모든 소식은 팀의 리더십에 깊은 공백을 만들며 타이거즈의 위상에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2024 시즌을 시작하기도 전에 팀의 근간이 흔들리는 듯한 위기감 속에서 우리는 깊은 실망감과 함께 과연 이 난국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 막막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타이거즈는 결코 좌절하는 팀이 아닙니다. 절망의 순간 우리에게 등대와 같은 존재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타이거즈의 심장이자 살아있는 전설 양현종 선수의 극적인 재계약 소식이었습니다. 2 더하기 1년 총액 45억 원이라는 계약 조건보다 더 값진 것은 그가 우리 타이거즈의 유니폼을 입고 마운드에 다시 선다는 사실, 그리고 위기에 빠진 팀을 향한 변함없는 그의 로열티였습니다. 그의 복귀는 단순한 선수 한 명의 합류를 넘어 팀 전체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젊은 선수들에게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며 팬들에게는 다시 한번 우승을 향한 뜨거운 열망을 불어넣었습니다. 양현종 선수의 존재는 KBO의 중징계로 인한 어두운 그림자를 걷어내고 우리 타이거즈가 나아갈 방향을 다시금 명확히 제시해 주었습니다. 그는 팀의 흔들리는 중심을 잡아주고 승리를 향한 강력한 의지를 심어주며 혼란 속에서도 타이거즈의 굳건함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발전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격변 속에서 우리는 타이거즈의 미래를 짊어질 새로운 얼굴의 등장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팀의 주전 유격수 박찬호 선수의 이적이라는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박민 선수가 오키나와 전지훈련 캠프에서 뜨거운 땀방울을 흘리며 주전 유격수 자리에 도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약점으로 지적받던 타격 능력 향상에 모든 것을 걸고 훈련에 매진하는 그의 모습은 타이거즈의 끊임없는 성장과 새로운 도전을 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박민 선수의 성공적인 도약은 팀의 내야 수비를 안정시키고 공격력을 강화하며 타이거즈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데 중요한 클라이맥스를 선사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한 선수의 성장이 아니라 타이거즈라는 위대한 팀이 위기 속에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영웅을 탄생시키는 희망찬 이야기의 서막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타이거즈 가족 여러분, 우리 기아 타이거즈 가족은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변화와 도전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KBO의 혹독한 징계라는 시련 속에서도 양현종 선수라는 든든한 기둥이 팀을 지탱하고 박민 선수와 같은 젊은 피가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바로 우리 타이거즈가 더욱 강해지고 위대해지는 과정일 것입니다. 우리 타이거즈 가족은 이 모든 순간을 함께 했습니다. 아픔도 기쁨도 그리고 희망도 모두 함께 나누며 우리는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오늘의 이 서사시 같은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주저하지 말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리 타이거즈의 미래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 그리고 이 모든 변화에 대한 솔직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광주의 호랑이들, 이 격동의 여정을 계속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과연 타이거즈는 이 모든 변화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올 시즌을 마무리할까요?
새로운 리더십과 전설의 귀환, 그리고 신예의 도약이 어우러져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까요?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라이벌 팀들은 과연 이 새로운 타이거즈를 쉽게 넘볼 수 있을까요? 그들의 심장 속에는 이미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싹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V12!